야, 멋있다, 나무들. 지금 보시면 나무들이 아주 곱게 하늘까지 뻗어 있어요. 이런 곳이 쭉 계속돼 있고 campsite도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그런 호빗들이 사는 듯한 그런, 그런 것 같은 그런 자연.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캠핑 영상인데요. 보통 여름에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야외 활동 중 하나가 바로 캠핑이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 이곳 캐나다 서부 지역에 여름마다 기온이 많이 올라가고 매우 건조한 날이 계속되면서 몇 년째 여름마다 크고 작은 산불이 많이 나고 있는데요. 이번 여름에도 산불이 크게 나서 이곳 캐나다 밴쿠버 지역이 전 세계에서 공기질이 가장 안 좋은 날도 있었던 걸로 기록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칠월 달에 캠핑 가기에 어려움이 좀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아이들이 방학 동안에 집에만 있게 되고 더군다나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더 특별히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져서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그래도 캠핑은 야외 활동이라 좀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지만 산불과 연기 등의 문제로 이 또한 날을 잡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물론 원하는 날짜를 잡아서 예약을 할 수가 있어야 가능하겠지만 저희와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캠핑장에 예약하는 것도 하늘의 별 따기 수준이라 하더라고요. 아무튼 많은 고민과 고생 끝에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서 캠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곳이 바로 다름 아닌 골든이어스 파크라고 하는 곳으로 서리에서 랭리를 조금 지나 북쪽으로 이동하면 메이플리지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조금만 더 들어가면 도시와 멀지 않은 거리에 정말 자연 경관이 끝내주면서도 아주 잘 관리 및 보존되고 있는 provincial park가 있는데 그곳이 바로 골든이어스 파크입니다. 집에서부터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이라 다른 캠핑장이나 다른 유명한 관광지 같은 곳보다는 훨씬 가까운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도 또한 자연경관이 아주 좋아 멋진 산부터 아주 아름다운 큰 호수도 함께 볼 수 있는데요. 또한 그곳에 잘 관리되고 있는 비치는 그곳을 찾는 사람들에게 또 다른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 정도 설명드리고 직접 캠핑장의 자세한 영상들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골든이어스의 campground라고 해서 캐나다의 이제 밴쿠버 쪽이라고 그러죠. 이쪽 서부 쪽의 campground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상당히 나무가 이렇게 많은 상태고요. 지금 이제 저녁 시간이 다 돼서 집집마다, 아니 그 캠프 사이트마다 지금 다들 고기 굽고 저녁 준비하느라고 아주 냄새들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통 이제 캠프 사이트가 이렇게 돼 있고요. 밤에는 빛이 하나도 없어서 정말 어둡거든요. 그리고 종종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자전거를 가지고 와서 타는 경우도 있고, 이게 지금 이제 campground 중에 지금 빈 데거든요. 보통 이렇게 캠핑 사이트가 돼 있고, 보통 이쪽으로 이렇게 텐트를 치고, 어, 또 이쪽으로 이렇게 식사하는 테이블이 있고 뭐 이렇게 돼 있기도 해요. 저쪽에 이제 고기도 굽고 있을 수 있는 화로가 있긴 한데 지금 이제 많이 건조한 상태라서 불을 사용하는 걸 못하고 그냥 버너나 가스 이런 거는 사용이 가능하지만 다른 건 안 되거든요. 여기서 조금만 가면 또 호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그쪽에 비치가 있어서 다들 그쪽에서 많이 또 물놀이도 하고 보트도 타고 제트스키도 타고 뭐 그렇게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호수가 보통 큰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자기가 가지고 보트를, 모터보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또 가지고 와서 그렇게 이제 활용을 하기도 하는데, 뭐 호수가 워낙 크다 보니까. 자, 지금 요거는 이제 간이 화장실인데 저 뒤쪽에 큰 화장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저기서는 샤워도 하고, 어, 뭐 이제 세면도 하고 뭐 이렇게 할 수가 있게 돼 있고, 지금 보면은 이제 길이 뚫려 있고 이렇게 좌측과 우측에 이렇게 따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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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재그식으로 이렇게 캠프 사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이제 캠프 사이트가 큰 편인데 이렇게 모여 있는 곳이 한 두 군데인가 세 군데인가 네 군데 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한 전부 합치면 텐트를 칠 수 있는 곳이 약 뭐 한 이삼백 개는 되지 않을까요? 그 정도 될 것이 같아 보이네. 자, 예, 골든이어스 캠핑 사이트에서의 그 아침의 모습입니다. 지금이 아침 한 여덟 시 정도 됐는 것 같은데, 아침 일찍 뭐 한번 음, 찍어볼까 했는데 아침에 새벽같이는 일어나지 못했고요. 지금은 이제 다들 아침 준비하느라고 어,
예, 좋은 게 나무들이 참 많아가지고 이게, 어, 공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잠시 캠프사이트의 주변 숲의 모습이 어떠한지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멋있다, 나무들.
자, 이번에 처음으로 골든이어스 파크에 있는 campsite를 왔는데요. 여기가 골드크릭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Campsite가 몇 개 군데가 있는데 그 campsite마다 beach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약간 우리가 이제 놀았던 그 beach는 마치 그 개인 별장 같은 private 같은 그런, 어, 그런 beach 느낌을 많이 줬는데, 그게 그 campsite마다 하나씩 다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피크닉을 온 사람들하고도 섞일 일이 없고, 그리고 다른 캠프에 있는 사람들하고도 섞일 일이 없어요. 그래서 마치 그냥, 어, 별장에, 내가 따로 별장에 와서, 어, 그 휴양을 즐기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되게 저렴하게, 어, 그렇게 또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나무들이 아주 곱게 하늘까지 뻗어 있어요. 이런 곳이 쭉 계속돼 있고 campsite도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 campsite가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campground에서 beach로 가는 그 길 자체도 너무 예쁘고 숲도 너무 많고, 마치 그 옛날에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그런 숲길? 그 뭐죠? 그 호빗들이 사는 듯한 그런 그런 것 같은 그런 자연, 그런 숲, 그런 모습들이 보여서 조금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좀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가면 큰 호수가 있는 비치로 연결이 되는데요. 자, 그럼 그 호수의 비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자, view를 한번 볼까요? 예, 끝내줍니다. 끝내줘.
앞서 이야기 드린 바와 같이 호수의 전경이 아주 장관인데요. 비치의 경우에는 다른 campground와 겹치지 않아서 비치에 생각보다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호수의 파도가 어제보다는 좀 심한 편인데요. 그 대신 산불로 인해 공기가 좋지 않아 앞에 보이는 산도 제대로 잘 보이지 않았는데 다행히 오늘은 많이 맑아졌습니다.
자, 여기 골든이어스 파크의 campground에 있는 beach입니다. 아, 지금 paddle boat 타고 있고, paddle boat 위에서 지금 자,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캠핑에서 아이들이 가장 즐겁게 놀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물놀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좀 더 많은 물놀이 영상을 좀 준비하고 싶었지만 본 활동 자체가 물놀이이다 보니 카메라 및 장비를 계속 가지고 다니기에 어려움이 있어 생각보다 물놀이 영상을 많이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은 정말 오랜만에 전자기기 device 없이 하루 종일 물속에서 너무너무도 재밌게 잘 놀았고 제일 재밌었다고 하더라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몇 년 만에 캠핑을 올 수 있어서 이 캠핑과 관련한 영상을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실 저희처럼 평범한 사람들은 여름에 가장 저렴하면서도 즐겁게 보낼 수 있는 여름 야외 활동이 바로 캠핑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럼 이번 캠핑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